소년은 오늘도 끔찍한 악몽에서 깨어났어요. 잊고 싶은 과거의 나쁜 기억들이 매일 밤마다 꿈속에 다시 나타나서 소년을 계속해서 괴롭혔죠. 잠드는 게 너무나 무서웠던 소년은 어느 날 마녀를 찾아가 애원했어요. 마녀님, 제발 다신 악몽을 꾸지 않게 제 머릿속에 든 나쁜 기억들을 모두 지워주세요. 그럼 당신이 원하는 걸 뭐든지 드릴게요. 세월이 흘러 어른이 된 소년은 더 이상 악몽을 꾸진 않았지만 어찌된 일인지 조금도 행복해지지 않았어요. 붉은 보름달이 뜨는 밤, 소원의 대가를 받기 위해 드디어 마녀가 다시 그 앞에 모습을 드러내자 그는 원망 어린 목소리로 외쳤어요. 네, 나쁜 기억은 모두 없어졌는데 왜, 왜 나는 행복해지지 못한 거죠? 그러자 마녀는 약속대로 그의 영혼을 거두며 이렇게 말했어요. 아프고 고통스러웠던 기억, 처절하게 후회했던 기억, 남을 상처 주고 상처받았던 기억, 버림받고 돌아섰던 기억, 그런 기억들을 가슴 한구석에 품고 살아가는 자만이 더 강해지고 뜨거워지고 더 유연해질 수가 있지. 행복은 바로 그런 자만이 쟁취하는 거야. 그러니 잊지 마. 잊지 말고 이겨내. 이겨내지 못하면 너는 영원히 자라지 않는 어린애일 뿐이야.